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팔 프레스티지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오 점 영 프레스티지 올렸는데 그냥 순식간에 판매가 되었거든요. 이 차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. 빨리빨리 오셔서 보셔야 됩니다. 진짜 너무 상태가 좋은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에다가 뒤에 시트 싸제 발판을 해놨어요. 그래서 굉장히 편하게 이 차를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싸제로 발판을 해놓은 것도 있고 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. 차 가격도 제가 전국 최저가로 한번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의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차의 가격은요, 삼천칠백구십만 원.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. 진짜 어디 가서 구하지 못합니다. 자, 외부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라이트, 본네트, 어, 뭐 돌방도 없이 굉장히 깨끗해요. 레이저 판도 있고 범퍼도 깔끔하고요. 왼쪽 휀다 깨끗하고 타이어, 타이어 많이 살아있습니다. 십구 인치 터빈 휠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죠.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, 뒷문, 뒤 휀다까지 깨끗하고 뒤에 타이어도 많이 살아있습니다. 휠도 관리 잘 되어 있고요. 트렁크, 뒷 범퍼 까짐이나 그런 게 검정색이니까 조금만 스크래치 나도 눈에 확 띄거든요. 그런 부분이 없습니다. 오른쪽 뒤 휀다부터 앞에 휀다까지. 아, 여기 문콕 있네요. 여기 문콕 있어요. 요건 제가 해놓을게요. 문콕. 문콕은 제가 덴트를 해놓겠습니다. 자, 아, 완전 무사고 이큐 구백. 키로수가 한 십삼만 킬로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삼천칠백구십. 굉장히 저렴한 겁니다. 자, 내부의 옵션 보여드릴게요. 일단 십팔 년식이라 좀 틀린 게 이 마크, 마크도 있고요. ambient가 있어요. 이건 ambient. 자, ambient 좀 이따 보여드리고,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, 퓨어 그레이 매트로 다 깔아놨습니다. 이쪽에 스마트 센서가 있죠. 측후방 센서, 차선 이탈 방지, 전동 트렁크, 전자 파킹까지 있습니다. 스마트 키예요. 버튼 시동. 보시면 여기 ambient 보이시죠? 이렇게 이렇게 해놨는데 색상을, 색상을 좀 바꿀 수 있어요. 핸들 여기 조작을 해서 색상을 좀 바꿀 수 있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, 헤드업 보이나요? 네, 헤드업, 룸미러 하이패스, 내비게이션, around view, 후방, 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요. 밑에 대형차의 상징 아날로그 시계, 풀 오토 에어컨과 밑으로 가면은 전자기어봉, 오토 홀드 있습니다. Auto hold, 디아이에스, 양쪽 통풍 열선, 핸들 열선에 뒤 커튼까지 달려 있고요. walk-in 시트도 있죠. walk-in 시트, 이렇게 walk-in 시트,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. 요게 이제 꽃이죠. 혹시 뭐 졸음운전 하면 안 되겠지만 졸음운전 했을 때 차가 자동으로 세워주기 때문에 그 큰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. 키로수 십삼만 구천육십 킬로미터, 십삼만 킬로미터입니다. 십삼만 킬로미터. 자, 전국 최저가입니다. 고스도어 있고요. 고스도어 자, 되고, 아, 이 차는 요, 제 저쪽으로 타볼게요. 트렁크 소개 먼저 하고 저쪽에 타서 소개해 드릴게요. 전동 트렁크 달려있고, 자, 이렇게 까질 수도 있으니까. 아, 이런 섬세하네요. 이런 거 하나하나가 정말. 자, 스페어 키, 스페어 타이어 안에 물적 같은 거고요. 무침수 차량이고요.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됩니다. 자, 이 차의 꽃, 요, 보여드릴게요. 자, 양쪽 듀얼 모니터가 있고요. 듀얼 모니터. 그리고 전동 시트가, 그러니까 전좌석 메모리 시트, 전동 시트가 다 있고, 그리고 이제 이 싸제 발판을, 이게, 이게 좋아요. 이게 편하게 갈 수 있어요. 이렇게 앞을 좀 빼서, 자, 이렇게 싸제 발판을 반자동으로 이렇게 달아놨습니다. 그래서 다리를 이렇게 올려놓고 갈 수 있는. 좀 앞으로 빼면 되겠죠, 이거? 프론트. 쭉 빼서. 저는 이제 뭐 짧으니까 <laughs> 이 정도. 아, 이렇게 편하게, 편하게 갈 수 있는 싸제 전동 발판까지 달려있는. 뒷자리 컴포트가 있어요. 양쪽 통풍 열선, 에어컨 다 조절 가능하고요. 아, 좋습니다. 전동 커튼, 이렇게 전동 커튼. 그리고 이 내장재가 좀 틀리죠, 프레스티지는. 자, 어우, 좋습니다. 차 어떠세요? 전국 최저가 이큐 구백을 보신 소감이 어떠십니까? 구매하고 싶은 충동이 막 생기지 않습니까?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. 이천십팔 년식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팔 프레스티지입니다. 옵션은 썬루프 빠진 풀옵션입니다. 스마트키, 스마트 센서, 스마트 센스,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, around view, 룸미러 하이패스, 전좌석 메모리 시트, 통풍, 열선 다 달려 있었고요. 뒤에 커튼도 있었고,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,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, 헤드업 디스플레이어, 전동 트렁크까지 달려있는 십삼만 구천 된 이큐 구백을 제가 삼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